그 약에 아예 못 먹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요. 아무리 적은 용량을 줘도.
네. 음.
그래서 그런 이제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그 대안으로 이제 최근에 나온 게 한 십 년 전부터 사용되어 온 보톡스하고 그다음에 표적 항체 치료제가 있거든요.
엠갈리티.
예, 엠갈리티하고 아주비 두 가지가 지금 현재 나와 있고 전 세계적으로 네 개가 나와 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보톡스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보톡스는 우리나라에 이제 미용 치료제로 들어온 지가 이제 거의 삼십 년 가까이 됐죠. 그 약이 맨 처음에는 뭐 어마어마하게 비싸기 때문에 많이 쓰인 데가 이제 비버리힐스에서 많이 써요. 거기 돈 많으신 마나님들하고 배우들이 이제 사용을 하는 거예요. 배우들이 주름 피려고 사용하다 보니까 두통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왜 이러지?
아.
그러고는 그거를 대해서 연구를 시작했어요. 이제 근육을 이완시켜서 주름이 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근육 긴장에 생기는 긴장형 두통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긴장형 두통 환자를 가지고 임상시험을 해봤더니 효과가 없는 거예요.
음. 어, 효과가 없게 나왔나요? 어.
네, 효과가 없었어요. 근데 편두통 환자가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 이게 주름 피는 거는 근육을 마비시켜서 주름을 피지만은 보톡스가 편두통을 좋아지게 하는 거는 또 다른 기전이 있겠구나 해서 이제 최근에 밝혀진 게 지금 현재 표적 치료제로 나온 약제들이 씨지알피라는 신경 전달 물질, 두통 유발 물질이거든요.
어. 네. 네.
그거를 차단시키는데 이 보톡스도 씨지알피라는 물질에 작용을 해가지고 이제 두통을 좋아지게 하는 거예요.
음.
십여 년간 임상시험을 거쳐가지고 이천십 년경부터 이제 에프디에이 편두통 치료제로 승인을 받아서
편두통 환자에서 보톡스를 쓸 때에는 얼마에 한 번씩 쓰나요?
편두통 이제 주름 필 때 쓰는 그 기간하고 비슷합니다.
아.
주름 어, 피로 오는 환자분들이 보통 삼에서 육 개월에 한 번씩 주사를 맞으시거든요.
네.
삼 개월 단위로 하는데 어떤 환자들은 뭐 육 개월씩 효과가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주름 피는 것하고 비슷해요.
네.
그래서 이제 편두통이 다 좋아져서 아, 이제 보톡스 치료 그만할까요? 그래도 계속 해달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마가 이렇게 펴지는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네.
일석이조인데요? 어, 선생님, 편두통으로 보톡스를 맞으면 급여가 되죠?
네. 아, 급여는 안 되도요.
안 돼요.
실비가 되잖아요.
아, 아.
<laughs> 실비 적용이 되니까.
어쨌든, 어쨌든 보험이 되잖아요.
네.
의료보험이 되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아니 어디에 맞아요?
그러니까 서른한 군데 놓는데요. 서른한 군데 놓는데 앞에다 놓고 뭐 어깨에다가 놓고 그러는데 앞에 놓는 군데가 이 주름 피는 위치하고 똑같아요.
어, 주름도 펴주는.
<laughs> 그래서
아, 그럼 이어서 최근에 나온 다른 표적 치료제. 네, 네.
아, 다들 그러니까 편두통의 뭐 원인은 대구 다양하고 유전적인 요인이 강하지만은 두통 자체를 유발시키는 거는 이제 씨지알피라는 신경 전달 물질에 의해서 두통이 발생하고 전달이 되거든요.
또 소개해 주시죠. 네. 음, 음. 네.
그 씨지알피를 직접, 어, 겨냥해서 만든 항체 치료가 오 년 전에부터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아서 삼 년 전부터 이제 국내에선 들어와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예, 그리고 구월부터 급여까지 돼가지고요.
최근에 급여가 됐죠? 네.
그래서 그 원래 항체 치료는 뭐 현대의학의 총하고 지금 기존의 치료제인 알약하고는 뭐 워낙 가격도 비싸고 그러기 때문에 이게 맨 처음에는 주로 면역 질환이나 암 치료를 위해서 사용되는데 지금은 뭐 고지혈증 치료도 이제도 나오고 편두통 치료도 되고 모든 병에서 항체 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타겟에 아주 특이하다는 거죠.
네.
그 타겟에서 아주 specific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적고 효과도 좋고 그 다음에 굉장히 반감기가 길기 때문에 약은 하루에 많게는 세 번 또 먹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한 달이나 세 달에 한 번씩 주사를 하면 되기 때문에 환자들에게 굉장한 이점이 있죠. 주사하면은 그 물질에 가서 작용을 하다가 몇 달간 그런 효과가 나타나다가 나중에는 아미노산으로 분해돼서 신체에서 재생에 사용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신장이나 간에서 배설되거나 대사되지 않으니까 간질환자나 신장질환자한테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다른 약물 복용하는 환자한테도 어, 다른 약물 상호작용이 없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보통 두 곳에서 다 대사되잖아요.
예, 그렇죠.
어, 네.
그러면 이- 이런 주사로 예방 치료하면은 급성기 치료가 필요 없는 건가요, 교수님?
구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가 굉장히 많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 데이터를 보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완전히 두통이 없어지고요. 그전에는 진통제를 먹어도 두통이 그냥 잘 안 가시고 그랬던 환자들이, 그리고 트립탄을 먹었던 환자들이 타이레놀만 먹어도 두통이 좋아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두통 강도도 약해지고 빈도도 약해지니까 삶의 질이 많이 바뀌는 거죠.
음. 네. 편두통 환자들은 다 보톡스나 엠갈리티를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어떤 특정군만 가능한가요?
예, 그렇죠. 보톡스 같은 경우는 이제 두통이 좀 더 자주 있는 환자들한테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만성 편두통 환자한테 가장 효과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음.
그러니까 한 달에 아픈 날이 보통 더 많은 환자한테 보톡스를 사용하게 되고, 씨지알피 항체 같은 경우는 모든 편두통 환자한테 다 쓸 수 있습니다.
네. 만성. 네.
단 급여 문제는 조금 다른데요.
네.
그래서 지금 보톡스도 급여가 안 되고 있고, 씨지알피 항체는 구월부터 급여가 되는데, 급여 적용을 받으려면은 육 개월 동안 매달 십오 일 이상 두통이 있어야지 됩니다. 그것만 가지고 안 되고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우울증 약이나 간질약, 혈압약을 육 개월 동안 이 세 가지 이상을 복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한 달에 십오 일 이상 머리 아픈 환자들이, 그러니까 그 보험의 기준은 굉장히 허들은 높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그 비급여일 때랑 급여를 인정받았을 때 비용 차이가 몇 배 정도나요?
어, 그러니까 비급여인 경우에는 그러니까 백 대 백으로 그냥 환자 금의 삼, 예, 환자 부담 백 퍼센트로 하면은 삼십만 원이고요.
환자 부담금 백 퍼센트인 거죠?
그 다음에 보험을 하게 되면 십오만 원입니다.
아, 절반이요.
그게 좀 애매한 데가 있어요. 육 개월 동안 일기 쓰고, 그 다음에 약 그렇게 계속 좀 막 굉장히 고용량의 약을 세 가지를 이렇게 이제 복용을 하, 하고, 그 절차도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보험 적용 받아서 하는 경우는 뭐 허들도 굉장히 높을 뿐더러 환자들도 불편해서 별로 선호하지는 않아요.
이 밖에 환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최신 치료법이 있을까요?
그 트립탄제가 어, 혈관에도 좀 작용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뇌졸중이나 심, 심장질환 있는 환자들한테는 금기로 돼 있었었거든요.
네.
그래서 최근에 그런 심장질환자에서 쓸 수 있는 혈관에 작용하지 않는 디탄이라고 그러는 제제가 시월 달에 또 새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두 종의 씨지알피 항체가 나와 있는데 곧 또 내후년쯤에는 배에다가 자가주사로 맞는 거고요. 혈관으로 넣어서 좀 더 빨리 작용을 하는 주사제도 지금 곧 우리나라 국내 임상이 끝나는 대로 출시될 예정이고, 그 다음에 씨지알피에 작용하는 또 먹는 약도 있습니다. 먹는 약도 지금 우리나라에서 임상시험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어서 그것도 아마 내후년 정도에는 출시되고, 그리고 또 다른 거로는 비약물적인 치료로 신경이 다 이런 삼 차 신경이 하고 후두신경하고가 다 뇌에서 모인다 그랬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전기 자극을 줘요. 그러면 결국에는 그게 뇌간에 가가지고 그 모이는 장소를 자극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 거로 이제 편두통을 조절하게 되는 게, 그러니까 이마에 붙이는 그런 전기 자극 치료제도 현재 그게 어, 수입돼서 있는 것도 있고, 국내 벤처기업에서 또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과거보다는 두통 치료 옵션이 굉장히 다양해진 거죠.
사실 지금 말씀하신 것들이 보톡스 제외하고는 최근에 몇 년간 나온 것들이어가지고 그동안 환자들은 엄청 힘드셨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그래서 편두통 환자가 그렇게 많은데 실제로 병원 간 환자들이 적은 게 진통제 있잖아요. 게보린 같은 거라든지 뭐 진통제, 펜잘 뭐 많이 이제 국민 진통제로 알려진 이런 약 하루에 세 번씩 십 년, 이십 년씩 복용하시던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면은 와서 이야기하면은 어, 편두통 또 치료법이 있어요. <laughs> 이런 그분들이 언젠가 한 번은 갔었어요. 두 가지 경우죠. 그러니까 이제 약을 먹어봤는데 부작용이 심해가지고 아니면 효과가 없어가지고 환자가 그만 가든, 특히 대학병원 같은 데 가면은 의사들이 편두통 환자 별로 안 좋아해요.
음,
그래서 두통을 이제 전공하거나 두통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아유, 나도 아파요. 참고 지내세요. <laughs> 그리고 신경과 의사들 그래도 좀 편두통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잘 알고 환자들이 얼마나 힘든지를 아는데, 이제 어떤 약을 어떻게 써야지 되고 막 복잡하거든요. 예를 들어 뇌전증 약이나 항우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적은 용량부터 막 약을 올려 쓰고 그런 과정도 복잡하고, 지금은 의사들이 다 너무 세분화되어 있잖아요.
음, 네. 음,
자기 전공이 아닌 환자들 보기 싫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계속 아프다 그러면은 나중에 화내고 그냥 참고 지내. <laughs> 나도 아프다 그러고 <laughs> 다 체질이고 약 없다라고 그러고 그러는데, 요즘은 아마 안 그렇겠죠. 요즘은 이제 많은 옵션이 생겼으니까 실제로 의사도 답답하고 그러니까 환자한테 화내고 그냥, 그냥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문전박대 당하고 그 서럽게 그냥 몇십 년을 그 이후로 계속 지내던 거예요.
네.
말씀 듣고 나니까 그러면은 머리 편두통이 의심되면 어, 어, 바로 대학병원 가는 게 좋은가요? 동네 병원 가면 또 고생하는 거예요?
신경과 의사를 찾아가면은 일단 좀 대접을 받습니다. 편두통 환자 워낙 많다 보니까 뭐 혈압약 타, 내과에서 혈압약 타다가 당뇨약 타다가 자기 머리 아프면 그 이야기 할 수 있죠.
그쵸.
그러면은 의사는 자기 아는 범위 내에 치료를 할 거예요. 그냥 만약에 근데 이제 그 치료가 잘 들었고 그러면은 그냥 치료를 받으시면 되고, 만약에 뭐 부작용이 있다든지 참 효과적이지 않으면은 이제 가까운 신경과를 가시면 되죠.
음, 네. 네.